나 궁금한 것도 있었어. 이 프로그램 처음에 하자고 연락이 왔잖아. 자기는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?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?
저희도 궁금하네요.
예, 예.
나도 걱정을 했던 게,
어떻게 한다 그랬어? 뭐야?
난 오늘 입에 쥐나려고 그래. 말을 이렇게 많이 안 하잖아. 어? 나는 말 알잖아, 내 스타일. 그냥 무언의 대화로 이렇게 넘어가지.
근데 말 안 하면 몰라.
응, 말을, 그러니까 그냥 무언의 대화로 그냥 아유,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저렇게 넘어가는데, 아, 오늘 진짜 입이 쥐나네.
진짜 그거 자기 알아야 돼. 표현해야 돼. 아니 근데 그게 왜 안 해?
<laughs> 무슨 얘기예요?
근데 물어봤잖아. 자기는 어떤 생각으로 이 프로그램을 한다고 했냐고. 나는 아니 왜?
모시고, 아, 잠깐만, 그게 아니라, 이제 나도 살 날보다는 갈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은 사람인데, 나도 살면서 오해 아닌 오해도 있는 거고. 그래서 그냥 편하게 앙금이 있으면 앙금은 조금 없애는 게 좋지 않겠느냐.
나하고? 아, 내가 진짜 얘기해도 되나? 나 진짜 자기한테 실망했던 게 하나 있었어. 나도 그게 너무 큰 루머였기 때문에 내 입으로 이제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. 나는 얼마나 힘들었겠어, 당하는 사람은. 나는 상대방 얼굴도 모르고 본 적도 없고 아무것도 몰라. 내가 거기 회원권을 갖고 있었던 것밖에 없었는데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그 모 회장이 나의 스폰서라는 거야. 마법을 사줬네, 골프장을 줬네, 뭘 했네, 막 이렇게 소문이 났는데 진짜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. 그런데 가장 화났던 거는 내가 집에다 밴을 놔두고 왔잖아. 근데 내가 촬영이 계속 걸리니까 밴이 필요한 거야. 그래서 내가 사원아 아빠한테 엄마 그 밴 좀 갖다가 엄마가 쓴다고 그래놨더니 얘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아빠가 엄마 저기 돈 많은 사람한테 사달라 그러지 그 밴을 뭘 가져가냐고 그랬다는 식으로 나한테 얘기를 했어. 자기도 기억 안 날지 모르지만 주변에 사람들이 하도 그런 얘기를 하니까.
<clears throat> 나는 내가 애들한테 그렇게 <laughs> 얘기를 하겠어.
근데 내가
지금 뭔가 조금 오버해서 지금 생각을 하거나 사람이 그 기억이라는 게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건
엄마, 그래서 내가 그랬어. 야, 아빠도 엄마 진짜 너무 섭섭하다. 아빠가 엄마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그 정도밖에 나를 모를까. 나는 그때 세상 밖으로 나오질 못했어. 내가 자기하고 같이 있을 때는 자기의 부인이었기 때문에 보호받을 때가 있었는데 내가 오롯이 혼자서 이거에도 못 태어나가지고 지금 내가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한쪽에서는 이런 얘기로 나를 또 막 끌어당기니까 정말 막 한동안 내가 이거를 어떻게 아니라는 거를 보여주지? 이거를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말로는 안 되니까 그래, 내가 죽고 나면 이 사람들이 내가 왜 죽었는지를 알면 그게
아.
힘든 게 너무 겹쳤네요.
아니라는 걸 알겠지? 이게 순간적으로 오는 거야. 이 사람들이 내가 왜 죽었는지를 알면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겠지? 이게 순간적으로 오는 거야. 나도 잠도 못 자고 막 이게 대인기피증 같이 불면증 같이 3년을 약을 먹었잖아. 자기는 내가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나의 상황을 모르잖아. 그런 얘기를 꺼내본 적이 없잖아. 그러니까 둘이 있으니 내가 한번 물어본 거야. 이 사람한테 한번.
난 정말 잘 기억도 안 나고.
금시초문이야.
나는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없고, 그리고 누가 그렇다더라, 그렇다더라 그러면 야, 그냥 흘렸지.
흔들린 적이 없다고?
나는 그랬어.
아, 역시 또.
오, 음악으로.
<laughs> 그럼요.
그죠? 음악이 활기차진 않네요.
이런 데가 목 있는 데가 너무 뻑적지근해.
아, 좀 주물러 달라고 하시죠.
야, 누가 그냥 한번 꽉 몇 번 눌러주면 될 것 같아.
어.
조금 잠깐 누워있지?
아, 지금 듣고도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?
기대 있어, 기대고 있어. <clears throat> 아침을 뭘 먹나?
난 한 2시간 잔 것 같아. 난 잠자리 바뀌면 잘 못 자겠더라고.
그러니까
아이고, 못 주무셨구나.
나는 눈 감으면은 뭐 업어가도 몰라.
아침 이렇게 먹어도 돼?
아무 상관없어.
난 아침에 꼭 커피 한 잔을 먹어야 시작을 해.
나는 커피는 아침에 잘 안 마셔.
서로 알 거 아니에요.
괜히 이제 약 먹고 커피 마시고 그러면 속 버릴까 봐. 그래서
약 먹는 게 많아?
뭐 나이만큼 골고루지 뭐.
업데이트가 좀 필요하네요.
중간에 13년, 15년 공백이 있어서.
우리 또래들 만날 때는 밥 먹고 나면은 전부 다 약봉지 꺼내.
비타민.
<laughs> 너나 할 거 없이 딱 꺼내.
그제 식후에 먹는 게 있잖아요, 영양제가.
그쵸, 그쵸.
저기 두물머리라고 알아? 두물머리?
들어는 봤어.
또 여긴 또 강이 아름답잖아. 우리 옛날에 데이트 왔을 때도 강 끼고 데이트했잖아.
오, 오늘은 좀 얘기를 하시네요. 추억 얘기를 또 하시네요, 오늘은.
그쵸, 그쵸.
그때는 어려가지고 강은 봤지만 뭐가 뭔지 뭐 어디가 어딘지 청평이라는 데도 처음 왔었고.
그러니까 그냥 강바람 쐬면서 좀 산책하면서 얘기도 나누고 탁 트인 데 가서 우리 마음도 탁 트이고, 탁 트이게 얘기도 해보고.
<clears throat>
어머.
Happy birthday to you.
어?
아유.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?
Happy birthday.
아니, 내가 왜 이렇게 불안불안하죠?
Happy birthday to you. 어? <laughs> 야, 살판 났구나, 살판 났어. 이제 혼자 있으면 살판 났지 뭐.
왜?
그럼, 어? 아니, 그렇다고 그러던데, 사람들이, 어? 가끔 와이프가 어디 여행 가면 너무 좋다고 그러던데.
아이고, 아이고, 저런 말씀을 굳이.
<laughs> 그럼 내가 내려가야 되겠는데? <laughs> 그래. Happy birthday to you.
무슨 일이에요?
<laughs> 누구랑? 훈이. <laughs> 예, 그래. 아, 예, 좋은 하루. 오케이, 오케이. 예.
못 보겠다. 참나, 이게 뭐야.
아, 근데 저는 그냥 깨떡 그 사랑해 사랑해만 나오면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
아, 거슬려요. 많이 거슬리고. 뭐야 진짜 사랑해 사랑해. 그게 있었어. 그 자리에서 이렇게 생일 축하 happy birthday 그 두 번 하셨죠?
불안불안한데. 예, 예.
예.
그러니까 제가 볼 때 뭐 후배예요. 또 후배예요. 아무튼 후배 사랑이 남다른 것 같은데.
그래. 후배긴 한데.
예.
길지 않은 시간에 꼭 후배 전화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
예.
거절 이렇게 하고. 지금 전화를 받을 수 없어. 할 수 있잖아요.
할 수 있잖아.
기능도 많이 아시는데. 조금 이따 전화하면 되는데. 그러니까 그거 조금 아쉽네요.